한 달 반 전에 그림을 그려서 한 달 반 정도에 저렇게 올라간다고 내가 했어요. 그리고 위에는 지금 현재 지금 그려진데요. 그려보는 것입니다. 자, 방향이 맞았죠. 지금 위에 부분이 지금 저렇게 그려졌습니다. 한 달 반 동안에 정확하게 올라갔습니다. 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내려올지 올라갈지, 자, 영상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동영상에 이걸 그려가지고 올려놨어요, 지금. 근데 여기서는 이제 1분 영상이라 길게 영상을 설명을 못합니다. 자, 설명을 듣고 공부하실 분들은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한 달 반 정도 정확하게 저 정도 올라간다 했는데 올라갔어요. 위에는 지금 현재 상태입니다.